사람은 언제 가족이 아니게 될까? 나는 김영호, 74살이다. 이 이야기는 내가 어떻게 가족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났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1973년 24세 나는 개인 택시 면허를 땄다. 그때만 해도 택시 면허가 금값이었다. 아버지가 논 한마지기 팔아서 만들어준 밑천이었다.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맴돈다. 영호야, 사내는 제 집 하나는 있어야 한다. 그래야 가장이다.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새벽 4시에 일어나 밤 12시까지 운전대를 잡았다. 김포공항에서 시내까지, 시내에서 또 공항까지. 하루에 15시간씩 앉아있으니 허리가 남아나질 않았다. 디스크가 시작된 것도 그때부터였다. 그래도 비오는 날은 손님이 많아서 좋았고 할증이 붙는 심야 시간이 반가웠다. 명절에도 일했다. 남들 고향 가는 걸 태워주고 나는 텅 빈 서울거리를 달렸다. 설날 아침 차 안에서 혼자 먹던 편의점 김밥 맛이 아직도 생생하다. 1985년에 결혼했다. 아내는 종로 뒷골목 작은 식당에서 일하는 처녀였다. 23 고향에서 올라와 혼자 자취하며 돈 벌던 아이였다. 첫눈에 반했다. 아내도 그랬다고 했다. 새벽에 나가는 나를 위해 도시락을 싸주고 밤늦게 들어오면 따뜻한 국을 끓여줬다. 택시 운전하는 남자랑 살면 고생이야 하는 주변 사람들 말에도 아내는 웃기만 했다. 우리 영호 씨는 성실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좋은 사람이었다. 너무 일찍 떠난 것만 빼면. 1987년 아들이 태어났다. 준호. 2.8kg의 작은 아이였다. 신생아실 유리창 너머로 본 그 작은 얼굴을 잊을 수 없다. 더 열심히 일했다. 아들 기저귀값, 분유값, 예방접종 비용 그리고 끝없이 늘어나는 학원비를 벌려고 토요일도 일요일도 없었다. 아들은 다행히 공부를 곧잘 했다. 반에서 5등 안에는 들었다. 서울에 있는 대학 경영학과에 갔다. 입학식 날 교정에서 사진 찍으며 생각했다. 이제 내 할 일은 다 했구나. 2003년 드디어 내 집을 샀다. 노원구 32평 아파트. 3억 8천만 원. 빚 없이 현금으로 샀다. 30년 택시 운전의 결과물이었다. 부동산에서 등기부등본을 받아들던 날 소유자 김영호라고 적힌 그 6글자를 보며 눈물이 났다. 이 집이 내 전부였다. 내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유일한 증거였다. 아내가 그날 밤 특별히 소갈비를 구워줬다. 여보, 고생했어요. 이제 우리도 집주인이네. 그게 아내와 함께한 마지막 집들이었다. 2005년 1월 55세에 은퇴했다. 허리가 더는 버티지 못했다. 병원에서는 수술하라고 했지만 미뤘다. 돈이 문제였다. 퇴직금 3천만 원을 받았는데 2월에 아들이 찾아왔다. 아버지, 제가 인터넷 쇼핑몰을 하려는데 초기 자금이 필요해요. 1년만 빌려주세요. 2배로 갚을게요. 믿었다. 내 아들이니까. 8월에 망했다. 재고만 창고에 쌓였고 내 퇴직금은 공중으로 사라졌다. 그해 9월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다. 췌장암 말기, 3개월 시한부 판정이었다. 청천벽력이었다. 적금 다 깨고 보험금 다 써가며 대학병원을 전전했다. 새로운 치료법이 있다면 지푸라기라도 잡았다. 집을 팔까 생각도 했지만 아내가 말렸다. 여보, 그 집은 절대 팔면 안 돼.
당신이 평생 일해서 산 집이잖아. 그 집이 있어야 당신이 당신답게 살 수 있어. 12월 15일 새벽 아내는 떠났다. 마지막으로 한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돈다. 여보, 준호네랑 잘 지내요. 혼자 있지 말고. 외로우면 사람이 빨리 늙어. 그 말을 지키려고 했다. 정말 지키려고 했다. 2006년 3월 아들네로 들어갔다. 며느리가 현관에서 인사했다. 아버님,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혼자 계시면 쓸쓸하시잖아요. 고마웠다. 정말 고마웠다. 작은 방 하나를 내 방으로 줬다. 원래 서재였다는데 책은 이미 다 버렸다고 했다. 창문도 작고 해도 잘 안 들어오는 방이었지만 불평하지 않았다. 가족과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 처음엔 한 달에 50만 원만 생활비로 보태달라고 했다. 그러더니 100만 원이 됐고 어느새 150만 원이 됐다. 손자들 학원비가 비싸다고, 물가가 올랐다고, 경조사가 많다고. 이유는 늘 있었다. 내 통장 잔고는 줄어들었고 내 존재감도 함께 줄어들었다. 처음엔 손자들과 놀아주는 할아버지였는데 어느새 학원 셔틀 기사가 됐다. 처음엔 가족이었는데 어느새 ATM이 됐다. 처음엔 아버지였는데 어느새 투명인간이 됐다. 2024년 11월 허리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갔다. MRI를 찍었다. 결과가 좋지 않았다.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디스크가 많이 튀어나왔네요. 수술해야 합니다. 더 미루면 하반신 마비가 올 수도 있어요. 집에 와서 아들에게 말했다. 준호야, 아버지가 디스크 수술을 해야 한대. 아들의 첫 반응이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 그럼 애들 학원은 누가 데려다줘요? 수술비는 얼마나 드는데요? 걱정이 나가 아니라 불편함이었다. 나는 가족이 아니라 기능이었구나. 수술 날짜를 잡았다. 11월 20일 수요일. 아들은 중요한 회의가 있다고, 며느리는 애들 학원 상담 간다고 했다. 수술 동의서에 보호자 사인이 필요했다. 아들에게 전화했다. 지금 회의 중인데요. 간호사한테 제가 전화로 동의한다고 하세요. 수술실에 들어갔다. 혼자였다. 마취에서 깨어났다. 역시 혼자였다. 옆 병상에는 할머니가 계셨다. 백내장 수술이라고 했다. 간단한 수술인데도 자식 셋이 돌아가며 간호했다. 아들이 죽을 사왔고 딸이 속옷을 갈아입혀드렸고 막내가 발마사지를 해드렸다. 손자들이 와서 할머니 빨리 나으세요 하며 편지를 읽어드렸다. 나는 그걸 보며 혼자 링거를 갈았다. 혼자 화장실을 갔다. 혼자 김밥을 먹었다. 3일째 되는 날 아들이 잠깐 들렀다. 10분도 안 있다가 갔다. 아버지, 병원비는 카드로 결제했어요. 퇴원하시면 집에서 쉬세요. 아, 근데 애들 학원은 어떻게 하죠? 당분간 택시 타고 다니라고 해야겠네. 한 달에 30만 원은 더 들겠는데. 병실 문이 닫혔다. 천장을 봤다. 형광등이 흐릿했다. 내가 정말 가족일까? 아니면 돈 나오는 기계일 뿐일까? 퇴원 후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다. 11월 28일 목요일 오후.
아직 허리가 완전하지 않아 거실 소파에 누워 있었다. 진통제를 먹고 잠이 들락말락하는데 안방에서 아들 부부의 대화 소리가 들렸다. 내가 자는 줄 알았나 보다. 아버지 병원비 때문에 이번 달 완전 적자야. 그러게. 수술까지 할 필요 있었나 몰라. 솔직히 아버지 계시니까 불편한 것도 많아. 거실도 맘대로 못 쓰고 친구들 부르기도 눈치 보이고. 맞아. 우리도 이제 50대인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요양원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 그건 좀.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좋은 데는 한 달에 200만 원이래. 아버지 연금이랑 우리가 조금만 보태면 되지 않을까? 집 팔면 충분하지. 어차피 이 집도 아버지 명의니까. 그럼 우린 어디서 살아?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돈으로 새 아파트 사지. 강남은 무리여도 은평구 정도는 가능할 거야. 언제쯤? 글쎄, 아버지가 74세시니까. 아직 좀 있겠네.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20년. 아들 결혼하고 20년을 함께 살았다. 손자들 어릴 때부터 키웠다. 기저귀 갈고 우유 먹이고 놀이터 데려가고. 아들 사업 실패했을 때 내 퇴직금 다 줬다. 며느리 친정 부모 돌아가셨을 때 장례비도 내가 댔다. 그 모든 게 짐이었구나. 내가 죽기만 기다리는구나. 그들에게 나는 시한부 짐이었다. 조용히 일어나 내 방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결심했다. 더는 짐이 되지 않겠다고. 아니, 더는 이용당하지 않겠다고. 내 삶을 되찾겠다고. 12월 1일 토요일. 아들 가족이 제주도 여행을 간다고 했다. 아버지는 집에서 쉬세요. 허리도 안 좋으신데 비행기 타기 불편하시잖아요. 강아지 좀 봐주세요. 가족 여행. 나는 가족이 아닌가 보다. 강아지 돌보미일 뿐. 그들이 떠나고 집은 조용했다. 강아지만 낑낑거렸다. 사료를 줬다. 물도 갈아줬다. 그리고 거실에 섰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을 봤다. 아들 돌사진, 유치원 졸업식, 초등학교 입학식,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모든 순간에 내가 있었다. 하지만 최근 사진엔 내가 없다. 제주도, 오키나와, 유럽 여행. 다들 웃고 있다. 나만 빼고. 서재로 갔다. 아니, 내 방으로 갔다. 서랍 깊은 곳에서 등기부등본을 꺼냈다. 소유자 김영호. 내 이름이다. 이 집은 내가 택시 몰아서 산 집이다. 밤낮 없이 운전대 잡고 술 취한 손님들 상대하고 폭설에도 폭우에도 일했다. 그렇게 번 돈으로 산 내 집이다. 왜 내가 눈치를 봐야 하지? 왜 내가 구석에 몰려 살아야 하지? 전화기를 들었다. 부동산 번호를 눌렀다. 여보세요. 해성부동산입니다. 32평 아파트 급매로 내놓고 싶습니다. 어디 아파트신가요? 노원구 중계동입니다. 아, 좋은 위치네요. 급매면 시세보다 낮춰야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한 달 안에 처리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내일 가서 보겠습니다. 12월 2일 일요일.
부동산 사장이 왔다. 집을 둘러봤다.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5억 8천에 내놓으면 금방 나갈 겁니다. 좋습니다. 12월 3일 월요일 저녁. 아들 가족이 돌아왔다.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다. 아버지, 강아지 잘 봐주셨어요? 그래, 저희 식구 쉴게요. 그들은 각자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거실에 혼자 앉아 있었다. 12월 4일 화요일. 신혼부부가 집을 보러 왔다. 젊은 부부였다. 아내가 임신 중이었다. 여기서 아이 키우기 좋겠어요. 남편이 말했다. 학교도 가깝고 공원도 있고. 아내가 웃었다. 그들의 모습에서 40년 전 나와 아내가 보였다. 계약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했다. 12월 5일 수요일. 계약금 5천만 원이 들어왔다. 잔금은 1월 20일로 정했다. 이삿짐 센터에 전화했다. 1월 21일에 짐 좀 빼주세요. 작은 짐만요. 가구는 놔두고 갈 겁니다. 12월 7일 금요일 저녁. 현관에 쌓인 박스를 보고 아들이 물었다. 아버지, 이게 다 뭐예요? 이사 갈 준비다. 네? 무슨 소리세요? 집 팔았다. 1월 21일에 나간다. 아들의 얼굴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변했다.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집을 팔았다니. 그래, 팔았다. 이미 계약금도 받았다. 아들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아버지, 어떻게 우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런 결정을? 상의? 너희가 나한테 상의한 게 뭐가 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다 들었다. 요양원 얘기도 내가 짐이라는 것도. 아들이 움찔했다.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흘렀다. 며느리가 뛰어나왔다. 아버님, 오해예요. 저희가 그런 뜻은 됐다. 변명 들을 생각 없다. 아들이 다급해졌다. 아버지, 제발 다시 생각해주세요. 애들 학교도 있고 내가 알 바 아니다. 내가 가장이면 내가 알아서 해. 아들이 화를 내기 시작했다. 아버지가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20년을 함께 살았는데. 20년? 그래, 20년 동안 나는 ATM이었고 운전기사였고 강아지 돌봄이었지. 가족은 아니었어. 아들이 갑자기 조용해졌다. 긴 한숨을 쉬더니 천천히 무릎을 꿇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늦었다. 위약금만 1억이다. 아버지, 제발. 그리고 설사 취소한다 해도 나는 이 집을 떠날 거다. 더는 여기서 눈치 보며 살지 않겠다. 며느리가 울기 시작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저희가 모셨잖아요. 그래, 고마웠다. 그래서 20년을 참았다. 하지만 이제 그만이다. 아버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 나는 아들을 똑바로 봤다. 내가 잃은 건 집이 아니다. 아버지를 잃은 거다. 평생 너를 위해 살았던 아버지를. 나를 그저 편의로만 생각했던 내가 이제 집도 아버지도 다 잃은 거야. 1월 21일. 이삿짐차가 왔다. 내 짐은 많지 않았다. 옷 몇 벌, 책 몇 권, 사진 한 장. 아내와 찍은 사진이다. 아들 사진은 안 가져갔다. 택시를 탔다. 강릉 터미널까지 가주세요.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강릉. 바닷가가 보이는 작은 원룸. 보증금 5천에 월세 60만 원.
혼자 살기 딱 좋다. 방 하나, 부엌 하나, 작은 마당도 있다. 이삿짐을 풀었다. 창밖으로 바다가 보였다. 파도 소리가 들렸다. 처음으로 숨을 제대로 쉬는 것 같았다. 동네 할머니가 인사를 왔다. 혼자 사시나 봐요? 네, 이제부터 혼자 살려고요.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긴요. 자유로워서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 바닷가를 걷는다. 무릎이 아프면 쉬었다 간다. 아무도 재촉하지 않는다. 작은 텃밭을 만들었다. 상추, 고추, 토마토를 심었다. 매일 물을 준다. 자라는 게 보인다. 생명이 자라는 게 신기하다. 저녁에 혼자 밥을 먹는다. 된장찌개와 김치. 소박하지만 맛있다. 내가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잔다. TV를 크게 틀어도 밤늦게 화장실을 가도 눈치 볼 사람이 없다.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다. 받지 않았다. 문자가 왔다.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만나주세요. 답장하지 않았다. 통장을 확인했다. 5억 3천만 원이 들어있다. 이 돈으로 충분히 오래 살 수 있다. 오늘도 바다는 푸르다. 파도가 온다. 가고 또 온다. 그렇게 살겠다. 자유롭게, 나답게. 74살에 처음으로 김영호라는 이름으로 산다. 누구의 아버지도, 누구의 시아버지도 아닌 그냥 김영호로. 인생은 짧다. 남은 시간만큼은 나를 위해 살겠다. 나는 자유다.